상식적으로 좀 생각해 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혹은 누군가에게 이 말을 해본 적이 있나요? 평소에는 별 생각 없이 사용하지만 이 말에는 굉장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상식이라는 말이 갈등의 불씨가 될 수 있다는 점이죠. 왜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것은 상식이 모두에게 동일하지 않기 때문이지요. 지금부터 상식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사회에서 상식은 마치 공통된 기준처럼 여겨집니다. 하지만 100명이 있다면 100가지의 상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식사 전에 손을 씻는 것이 상식이라고 생각하지만 또 다른 사람은 굳이? 어차피 젓가락만 쓸 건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상식은 우리가 살아온 환경, 경험, 그리고 가치관에 따라 제각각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이 자신의 상식을 진리로 착각할 때 시작됩니다. 이러한 착각은 옳고 그름의 시비를 불러오고 내가 옳고 내가 틀렸다는 태도는 갈등의 씨앗이 됩니다. 서로 다른 상식이 충돌할 때 우리는 왜 상대가 내 말을 이해하지 못하느냐고 답답해하죠. 결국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라는 말은 내 기준에 맞춰 라는 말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상식이란 무엇일까요? 쉽게 말해 다수가 동의하는 편리한 규칙입니다. 하지만 이 규칙이 진리는 아니지요. 진리는 시대와 장소를 초월해서 누구에게나 통용되는 보편적인 원칙입니다. 반면 상식은 지역, 문화, 시대에 따라 변하기 마련이죠. 예를 들어 한때는 지구가 평평하다는 것이 상식이었지만 지금은 그 누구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한계를 가진 상식을 진리로 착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자신의 기준에 갇혀 상대방의 입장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태도가 쌓이면 결국 갈등과 불화로 이어지죠. 그렇다면 상식이 갈등을 부르는 걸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상식의 틀에서 벗어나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 내 기준이 항상 옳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걸 인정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상식도 나름의 이유와 배경이 있음을 이해하는 거죠. 예를 들어 누군가가 우리와 다른 방식으로 행동하거나 생각한다고 해서 상식 밖이다 라고 단정 짓지 말고 저 사람은 왜 그렇게 생각할까라고 물어보세요. 대화 중에 상식의 차이를 느낀다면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묻고 상대방의 관점을 들어보세요. 상식의 다양성을 받아들이면서 서로의 기준을 조율해 나가는 자세를 가져보세요. 진정한 진리는 상식의 틀을 벗어날 때 비로소 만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의 생각을 존중하고 그 속에서 공통된 가치를 발견하려는 노력이 필요하죠. 나는 옳고 너는 틀렸다는 태도에서 벗어나 우리 모두가 옳을 수 있다는 열린 마음을 가져보세요. 정확히 말해서 상식은 진리가 아닙니다. 하지만 상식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면 상식은 더 이상 갈등의 원인이 아니라 화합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상식적으로 좀 생각해를 왜 그렇게 생각해? 라고 물어보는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세상은 훨씬 부드럽고 재미있는 곳이 될 것입니다.